안녕하세요. 일본 도쿄 거주 20년, 중학생, 초등학생 딸 둘을 키우고 있는 한중일라이프 나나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일본의 도쿄에서 살면서 아이들과 이곳저곳 많이 가봤는데요. 지금 이제 여름방학이 시작됐잖아요. 여름방학에는 역시 워터파크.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가봤던 곳들 중에서 어디가 좋았는지 그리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이런 거를 좀 정리해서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같이 보시죠. 제 마음속의 1위는 도쿄 서머랜드인데요. 다양한 실내외 풀이 있고 대형 워터슬라이드가 있어서 가족 단위에게 인기가 많기 때문에 일본인들한테도 당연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7월이나 8월에는 당연히 사람들이 항상 많고요. 일본에서는 8월 중순쯤이 오봉이라고 해서 일본의 추석이에요. 그래서 그때가 정말 초절정 성수기거든요. 8월 중순에는 어디에 가셔도 아마 일본 사람들이 미어 넘칠 텐데 도쿄 서머랜드도 제가 작년에 갔을 때 아침 8시에 이미 주차장이 만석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2 주차장까지 4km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가서 주차를 했고 셔틀버스를 타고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좀 불편함이 있었어요. 그리고 다들 돗자리랑 텐트 이런 거 가지고 가서 텐트를 칠 수 있는데요. 자리 전쟁이 당연히 심하겠죠. 그래서 시 반에 제가 들어갔더니 이미 실내 풀장이 꽉 차 있고 실외는 그늘이 없는 데만 조금 남아있는 정도였어요. 그리고 물론 돈이 있으면 유료석 같은 거 구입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건 다 사전 예약이라서 미리 예약을 하실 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는 나중에 알았는데 입구 근처에 옷 갈아입고 샤워할 수 있는 탈의실 있는 근처에 무료 휴게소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타타미가 깔려 있고 그런 데라서 만약에 자리가 있으면 거기에 돗자리를 깔아놓고 좀 쉴 수 있으면 거기도 실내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식이랑 음료수 같은 건 다 싸갈 수 있고요. 시설 내에도 음식점이 정말 많이 있기 때문에 그냥 수영복만 가지고 가도 충분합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크레이프나 아니면 타코야키나 초코바나나, 추러스 이런 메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음식을 싸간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돈은 많이 쓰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갔을 때도 태풍이었거든요. 번개치고 천둥치고 난리가 났었는데 그럴 때는 실내로 들어오면 돼요. 그래서 날씨가 안 좋은 변화무쌍한 여름 날씨에도 어느 정도 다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유아 놀 수 있는 유아풀도 있고 온천처럼 따뜻한 동굴의 온수풀도 있고요. 그리고 작은 미로찾기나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놀이기구 이런 거 많이 있어요.
근데 슬라이드는 어디나 마찬가지겠지만 100 이상, 아니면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신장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초등 이상이면 즐겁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 더 아이들이라면 유아풀이나 실내풀에서 슬라이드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곳은 요미우리 랜드인데요. 1964년 개장이니까 이게 너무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저는 너무 낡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계속 리뉴얼을 하다 보니까 제가 작년쯤에 갔을 때 괜찮았어요. 그래서 게다가 여기는 풀장도 있지만 그 놀이기구들이 너무 재미있는 게 아기자기하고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서 그래서 요미우리 랜드도 하루 만에 돌기는 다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차로 움직였지만 신주쿠에서 케이호센 전철을 타고 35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관광객들도 충분히 날 잡아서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미우리 랜드를 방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팁이라면 여기도 유료석을 미리 예약을 하면 좋고요. 예약을 못 하셨으면 텐트 가지고 가시면 그늘 안에서 아이들이 조금씩 쉴 수 있거나 그리고 가족들이 쉴 수 있으니까 텐트를 가져가시는 거고요. 그리고 일본은 아직 타투나 문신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지금 젊은 사람들도 많이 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공공장소에서 타투를 보여주는 것은 되게 싫어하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목욕탕이라든지 온천이라든지 이런 풀장에서도 타투가 보이면 입장을 못할 수 있어요. 그래서 완벽하게 가리던가 일본에 오실 때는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요, 여기가 이제 풀장이랑 그리고 놀이기구 자유이용권 이렇게 테마파크 두 개를 같이 쓸 수 있는 티켓이 있어서 그걸 이용을 했었는데, 먼저 유원지에서 놀고 점심때부터 저희는 풀장에서 놀았어요. 근데 이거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풀장에서 먼저 기운을 너무 빼면은 유원지를 돌아다닐 수 있는 이제 기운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오전에 유원지에서 좀 놀고 나서 풀장은 한두 시간 정도만 해도 체력이 많이 방전이 되기 때문에 그런 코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 개장한 이제 굿잡 어트랙션이라는 구역이 있어요. 이게 일본 대기업들이 이거 홍보를 위해서 자기네들이 팔고 있는 이제 물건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체험할 수 있고 이걸 놀이기구처럼 만들어 놓고 굿즈 같은 거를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직업 체험하기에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패션 팩토리라는 곳에서는 이제 저희는 딸을 키우고 있어서 액세서리 만드는 체험이 있는데 그게 너무 하고 싶었는데 폐장 시간이 다 돼가지고 못했다고 너무 아쉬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아이들과 같이 가신다면 꼭 방문하시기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풀장에서 놀다가 유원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풀장에서 놀다가 밖으로 유원지로 나갈 때는 꼭 위에 뭔가 상의 티셔츠를 입어야 돼요. 그래서 그 수영복 플러스 해서 상의에 걸칠 수 있는 긴팔이나 반팔 티셔츠 같은 거를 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영업시간이 평일에는 풀장이 오후 5시에 문을 닫고 유원지도 6시까지 시간이 생각보다 되게 짧아요. 그래서 폐장 시간을 생각하시면서 계획을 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세이부 유엔치라고 하는 세이부 유원지가 있는데요. 세이부 그룹의 테마파크이고요. 레트로 거리 복고를 테마로 한 1970년대, 60년대 그 거리를 재현을 시켜서 거기서 일본의 옛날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먹거리 그리고 살거리가 많이 있어서 복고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인스타 사진이나 예쁜 사진 찍고 싶은 분은 한번 가보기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갔을 때는 젊은 사람들, 10대들 그리고 연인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아, 연인들한테 인기가 많은 곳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여기도 워터파크도 있고 클래식한 놀이기구도 있고요. 그리고 유명한 거는 고지라 더 라이드라고 해서 그게 좀 약간 스릴 있는 게 딱 하나 있는데, 그것만 굉장히 줄이 길고 많이 기다려야 되고요. 그 나머지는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격 대비 그래도 체험이나 볼거리가 다양한 편이지만 도쿄 서머랜드나 요미우리 랜드에 비해서는 좀 규모도 작고 약간 노후감 같은 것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그런 레트로한 분위기가 있는 걸 좋아하는 분이라면 한 번쯤 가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도쿄는 아니고 치바 쪽에 있는데요. 치바 키사라즈에 있는 류구조 스파 호텔 미카츠키가 있어요. 여기는 워터파크는 아니고 온천인데 온천 수영장 호텔이라서 조부모님 모시고 3대가 같이 놀기에 너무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호텔에서 1박 2일 하면서 그리고 점심 저녁 같은 경우에도 다 무제한 뷔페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묵어도 너무 좋은데요. 그냥 당일치기로 하루 만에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정말 싸게 놀 수 있어요. 싸게 놀 수 있고 그리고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도쿄에서 하루 당일치기로 갔다 올 수 있는 워터파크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떤 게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다 갔다 와 보고서 추천해 드리는 곳이 소소한 팁 같은 것도 알려드렸으니까요. 그런 거 조금 메모를 하셔서 마음에 드는 곳이 있으면 예약을 하셔서, 도쿄 서머랜드 같은 경우는 일주일부터 예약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 체크를 하셔서 티켓 구입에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